Flash your game, now flash your game, uh, flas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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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ash your game.
It's GaRVAT time.
안녕하세요, 신사, 숙녀, 그의 기타 등등 여러분, 가르바트입니다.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에 돌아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저희가 이제 그 사냥꾼을 찾았거든요. 네, 사냥꾼을 이제 보시면 이제 그 사냥꾼이 은신처가 네 마케도니아의 음산한 숲속 공터에 있다는 사실을 알아냈습니다. 그녀는 어떤 끔찍한 짓이 기다리고 있는지도 모른 채 그 놈을 처치하기 위해 숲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무슨 일이 벌어지겠어요? 망하겠죠. 네, 여기 있대요. 아니, 그러니까 여, 아, 예, 여기 있대요. 네, 갑시다. 네, 이렇게 해서 교단원들은 전부 처리됐습니다. 네, 얘네들은 딱히 스토리 진행에 그렇게 튀어나온 놈들은 아니고, 네. 네, 이 녀석들은 그냥 그 여기 코스모스 교단의 평범한 교단인 거 마찬가지예요. 네, 다 처리했고 딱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사냥꾼만 보여드리기로 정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희는 이제 드디어 처리하러 가야죠. 이제 드디어 사냥꾼, 저희한테 막장의 그거를 <laughs> 뭐라 해야 돼? 음, 저희를 열받게 했던, 네, 그냥, 그냥 그것뿐이에요. 저희를 열받게 하면 그냥 죽습니다. 그게 다예요. 저희를 열받게 하는 것 자체가 죄예요, 여러분. 저희를 열받게 하면, 네, 그걸로 충분합니다. 저희를 저, 주, 주, 그, 죽, 죽어야 돼요. 그런 놈들은 죽어야 돼. 그런 놈들은 살 가치가 없습니다, 여러분. 자, 이제 음, 드디어 사냥꾼을 잡으러 저희가 여기로 왔는데 한번 볼까요? 여기서 어떤 미친놈이 저희를 기다리는지. 자, 컷신. 그니까 사냥꾼이란 놈이 결국엔 다리우스를 잡으러 온 크세르크세스 쪽의 그 놈들이잖아요. 와우! 와우! 너는, 너는 페도필리아처럼 웃는구나. 저렇게 웃으시는데 페도필리아가 아닌 분들이 계시다면 사과할게요.
The Huntsman. That was your game in the swamp.
All to help you understand the truth, Cassandra. You are no hero.
야, 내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메인 스토리를 플레이한 다음에 이걸 플레이하는데 네가 관... 그니까 여러분, 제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를 플레이한 다음에 이걸 디엘씨라는 건데 여러분 저 말이 저한테 먹힐 거라 생각하세요?
Been called a lot of things in my time. Hero's not high on the list, so... This isn't news to me.
그래요. 세, 시, 처음, 처음 있는 일도 아니에요, 저한텐.
You are The blood flowing through you has the power to raise kingdoms, to alter the course of entire civilizations.
하지만 저 녀석들이 제가 누군지 아는 것 같네요. 네, 그 제 혈통, 혈통이랑 네, 그건 아는 것 같아요.
You could burn this world.
We must burn you first.
You called me a tainted one.
You are a tainted one. You think you're unique? A god? No. You are less than human. You are a weapon. A blunt instrument too dangerous to wield.
이 사냥꾼은 뭐하는 애일까요?
I specialize in hunting tainted ones to keep the balance.
뭐하는 애일까요? 이 사냥꾼은.
You know nothing about me.
I know more about you than you know about yourself.
제 생각에 어, 어쌔신들과 대항하는 쪽에, 그러니까 생각해보면 템플러에는 이런 놈들이 있겠네요.
Carved through many of you Eagle Bearers.
따지고 보면.
I can carve through one more.
미안하지만 나는 미래까지 살아. 그렇게 정해져 있어.
You can't know what I'll do or who I'll become. I decide my fate, I decide my future, and I've decided I'm a threat to you and your order.
네, 저 사냥꾼은 직접 나설 자신도 없는 쓰레기, 그러니까 겁쟁이 쓰레기였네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어... <laughs> 전 절대로 실패한 적 없습니다. 조용히 해요, 여러분. 전 여기서 이, 이 다섯 명 가지고 비동기화 된 적 없습니다, 여러분. 조용히 해요. 자, 어떻게 할 거냐면 그냥 튀어요, 일단. 어? 뭐 어떻게 돼 있네? 뭐 어떻게 돼 있어? 뭐 어떻게 돼 있어? 맵 레벨 디자인이 날 막고 있어. 레벨 디자인이 날 보이지 않는 벽에다 날 가로막고 있어. 여러분, 이 어, 어떻게 하냐면 이럴 땐 무기를 바꿔요. 무기를 바꿔. 무기를 바꿔. 무기를 바꿔. 무기를 바꿔. 아니, 얘네 얘네 꽤, 얘네 너무 센데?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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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얘네 되게 빨라요, 지금. 얘 디엘씨족들이라 그런지 굉장히 어려워. 하지만 나는 하루 이틀 겪어보는 게 아니야, 너희 같은 놈들을. 너희 같은 놈들 하루 이틀 싸워보는 줄 알아, 내가? 내가 너희 같은 놈들 하루 이틀 싸워보는 줄 알아? 내가 너희 같은 놈들 하루 이틀 상대해보는 줄 알아?
어쭈? 내가 너희 같은 놈들 하루 이틀 상대 본 줄 알아? 어? 오예! 전 잘, 전 절대로 한 번도 실패한 적 없습니다. 조용히 해요, 여러분. 거지 같은 놈들.
Behold your gift to them.
니, 아이, 야, 이건, 예, 이건 궤변이지. 야, 그 정도 논리도.
Look at them. Do you remember their screams? Just they on you?
야, 내가 이, <laughs> 아니, 이 멍청이가.
This lost.
If you love your beasts so much, stop sending them to die.
뭐야, 짐승이었어?
You disrupt the natural order, and thus you are unnatural.
야, 인간이 하루 이틀 그런 일 겪는 줄 알아?
It will be my pleasure to restore order, to do nature's will, to return you to the dirt.
아니, 뭔 소리라는 거야, 도대체. 야, 이...
See how far you can be pushed.
쟤 물러납시다, 진짜. 일단 물러나시고. 근데 지도 못 쓰죠? 현상금 사냥꾼이 오진 않을 텐데 뭐 아무튼. 어우. 어우, 야, 이거 뭐야? 이 그지 같은 놈이, 씨.
You think that's real man? In seconds, no part of you will leave. Not your skin, not your bones.
Where did he go? I must track him down. Maybe Icarus will have better luck finding the huntsman.
네, 저렇게 체력 깎으니까는 튀는데, 하, 애초에 이렇게 하면, 이게 이렇게 되면 안 되죠. 왜냐면은 페르시아 애들을 잡는다고 해가지고 제 현상금이 올라가서 저렇게 용병이 와버리면은 시스템 간에 서로 충돌을 일으킨 거예요. 스-, 서로 그럴, 그러니까 양쪽의 시스템이 서로 부딪혀가지고 잘못된 결과를 산출하도록 이렇게 레벨 디자인이 돼버린 거예요. 이거는, 이건 이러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이거 안 되는 거예요, 사실. 원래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자, 일단 그래서 이제 사냥꾼이 숨어버렸잖아요. 하지만 여러분, 저희는 이카로스가 있어요. 네, 일로 튀었나요?
Ah! I'll find you, huntsman!
네, 찾아내야죠, 여러분.
자, 그럼 이제 어떻게 하죠? 음, 네, 사냥꾼을 찾아가야죠. 근데 어디로 튀었나요, 얘가? 지가 수틀리니까 튀었잖아요. 예? 지가 못 이길 것 같아가지고 겁쟁이가, 겁쟁이가 진짜. 아까 전에도 어? 현상금 늘려서 용병을 부른다는 그런, 그런 그지 같은 저열한, 어? 쓰레기 같은 비겁하고 겁쟁한 겁쟁이에요.
Wouldn't
You've burned whole villages, poisoned them.
The Order kills hundreds to stop your kind from killing thousands.
네,
Crack in the wall. Looks like the huntsman might have slipped through here.
네, 헛소리하고 자빠졌죠, 쟤는. 아, 근데 저희가 게이지가 두 칸, 아, 자, 요,
Stinks down here. Animals.
네, 동물이 튀어나온다는 뜻이니까 여기서 저장합시다. 아까 전엔 저장도 못하고 지도도 못 열고 그러니까 잘못된 결과를 산출해버렸잖아요. 도, 덕분에.
Come, Cassandra!
자, 어디야?
I will carve out your heart for Orchis. Only Orchis leaves this cave. I'd rather die than let you bring more suffering to this world. It ends now, monster!
내 동물 따위 신경 안 써요.
You are a creature of chaos, Cassandra. Everything you touch dies screaming. How lonely you must be.
이 헛짓, 어, 헛소리하는 이 쓰레기를 갖다가 조져버립시다, 여러분.
The Order will outlive you.
어, 헛소리 하지마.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이제 보여. 넌 끝이야. 내가 너 같은 놈들 하루 이틀 상대한 줄 알아. 내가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하면서? 어? 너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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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끝났다. 넌, 넌 이제 끝났다. 잘가! 잘가! 어이, 짜샤. 할 말 있냐? 할 말 있어?
It's over, huntsman.
할 말 있냐?
Oh, is that what you think?
뭔데 저건 또. 그렇지! 야, 어쌔신, 어쌔신이 너 같은 놈 하루 이틀 상대한 줄 알아? 어?
What? No.
No!
Nice entrance.
Took the easy way.
Artabanus! The betrayer himself.
So you are Artabanus.
뭔 소리야 이건 또.
Pactyas.
After all you've done to this family, how does it feel to have them watch you die?
Is that how Artabanus tells it? No. He started this.
무슨 소리죠?
What is he talking about?
We trusted him. I loved him.
다리우스가 설마 템플러였나요?
We were all as brothers.
과거에 템플러였는데 지금 어쌔신으로.
But he drew his blade against us.
하?
Did you not consider the cost? They'd be alive. Your mother, your siblings. May as well have killed them himself.
일단 다리우스가 설명하게 둬요.
Darius, you have some explaining to do.
Cassandra.
You're hiding something. Speak.
Yes, Darius.
일단 일단 다리우스의 말을 들어보고 사냥꾼 조지는 건 조지는 거고.
To protect Persia, our children, their future.
Then, then why did, why did you betray us?
이게 무슨 소리죠?
To keep that promise. It's time I told you the truth about Artabanus, protector of Persia.
자, 이제 드디어 다리우스, 즉 아르타바누스가 무슨 일을 겪었는지를 이제 보여줄 때가 된 것 같네요. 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원래는 템플러였나요? 아르타바누스가? 와우! 이렇게 보니까 되게 훤칠하네.
We feign a frontal assault on the convoy, drawing away the majority of Xerxes' forces, giving you the chance to... <laughs> Xerxes won't know what hit him.
Tomorrow, the Order's tyrant dies, and will be safe.
아니요! 템플러가 아니었어요. 애초에 템플러가 아니었다는 거잖아요.
There will always be more tyrants.
And there will always be us to stop them.
잠깐만, 애초에 그러니까 템플러가 아닌데요? 쫓는, 쫓는 애들이? 아닌가? 뭐, 뭐, 뭐죠? <laughs> 헷갈려.
그러니까 원래는 아르타바누스였고 사냥꾼은 다리우스를 쫓아온 이유가 따로 있었던 거예요. 템플러의 그런 문제랑 별개로 뭔가 있어.
King Xerxes had died, but his son continued his legacy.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때 암살을 성공했었고, 네.
The new king needs to die, Amorges.
We can't just stab all our problems.
Artaxerxes is king now. His father and his father before him were Order puppets. With the Order, we can take no chances.
What if the Order aren't our enemy? They're powerful.
네, 아모르게스는 지금 이제 조금, 네.
Maybe if we work with them, we'll have all the resources we need to protect Persia.
Artaxerxes dies, as does anyone in league with the Order.
네, 아모르게스는 이제 좀, 야, 결사대랑 그만 싸울까 싶었는데 이제 일단 다리우스는 계속 세-, 와, 왕을 다 죽이기로 결정한 건가요? 위쳐투가 생각나네요. 위쳐투의 왕들의 암살자 그 걸레세 레토. 네, 그래서 얘가 이제 암살을 하러 왔는데 그 암살검 나 좀 줘라 제발. 제발 여러분, 저 암살, 암살검으로 싸우고 싶어. 새로운 무기군, 암살검 무기군을 열어줬으면 좋겠어요.
As I suspect,
자,
I can't let you in there, Artabanus.
they got to you.
No. I went to them.
그래서 이렇게 싸웠는데 어떻게 됐는데? 어떻게 됐냐고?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
This king hasn't done anything.
Yet!
Guards!
Traitor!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아모르게스는 지금의 왕은 아무것도 안 했으니까 일단, 일단 기다려보는 편이 낫다.
Amorges joined the Order of the Ancients. From that day, he's led the Huntsmen to destroy us and the Tainted One.
He was my closest friend. Through war. Your birth. When he called the guards, he doomed our family.
The moment you drew your blade against the Order, you doomed us.
그랬던 거군요.
Did you ever stop to think who else your blade has killed? Mother? My brothers and sisters? Me?
그러니까 가족이 지금 이, 그러니까 풍비박산이 난 이유가 다리우스가 이제 암살을 하려고 시도를 해가지고 결과적으로 이제 가족들을 휘말리게 해버린 거죠.
My son.
네.
Pactyas' death will be a beacon to the Order. Amorges and his full might will rain down on Macedonia. Father, we can't stay here. I'll pack the hideout.
아니요, 여기 있어. 내가, 내가 싸울게.
Go. I have an old friend to bury.
지금 보시면 사냥꾼이 이제 그러니까 아모르게스랑 사냥꾼 쪽이 이제 그 다리우스를 잡으려고 했었던 거고. 자, 자 그러면 잠시만요. 그 그럼 어떻게 된, 자 한번 봅시다. 자, 팍티아스 신전이 처음으로 습격받았을 때 그는 사람들의 함성과 비명을 뒤로한 채 정신을 잃었습니다. 의식이 돌아와 눈을 뜬 팍티아스에게 보인 것은 거대한 회색 늑대가 자신을 공격한 마지막 적을 밟고, 서, 밟고 서서 그의 목이 있던 부분에서 흘러나온 피를 핥는 광경이었습니다. 대자연은 팍티아스의 목숨을 구했고 그를 사냥꾼으로 선택했습니다. 그는 그렇게 자연의 수호자가 되었고 자연에게 타락한 자들보다 위협적인 존재는 극소수뿐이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고대 결사단원을 다 처리했어요. 그리고 사냥꾼 결사단은 이렇게 작살났습니다. 근데 이제 그러면 자, 뭐가 남죠? 오! 자, 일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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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르 일단 이 페르시아의 수호자를 끝내야겠어요. 지금 보니까 다음에 다음 에피소드로 넘어가는 그게 있네요. 이제 페르시아와의 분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사냥꾼을 처치했으니까. 문제는 그렇다고 사냥꾼을 안 치자니 그냥 사냥꾼이 띠꺼웠어요. 네. 사냥꾼과 걔네들이 하는 소리가 띠꺼워가지고 그냥 그냥 주, 그냥 죽이는 게 나았, 나을 거야. 네.
그니까 여러분, 제가 사냥꾼이랑 저 그, 그, 묘, 그, 거기 그 난장판, 나무에 시체 걸린 그런 난장판을 만든 사람이 하는 말을 제가 하루 이틀 겪은 줄 아세요? 어쌔신 크리드 시리즈 하면서? 제가 그런 거 하루 이틀 그런 얘기 듣는 줄 알아요, 어쌔신이? <laughs> 어이가 없네 진짜. 그니까 걔네들이 하는 말은 이미, 이미 걔네가 템플러인 시점에서 무의미한 거예요. 논파가 된 거야. 네. 자, 여기서 이제 아들한테 한번 가볼까요? 은신처를 정리해야 되니까. 아니군요. 다리우스가 있네. 어쌔신 좀 그 암살검 좀 줘.
Cassandra,
Sometimes I think about a simpler life. Small stall in the Agora, fish. Teaching my son how to catch them. Do you ever wonder about a simpler life?
아무렴 모든 어쌔신들은 그런 삶을 한 번쯤은 생각해봤어요.
I fight for the greater good, for the ones I love. But it's always the ones we love we hurt the most. Always.
네, 암살단들은 모두 다 그런 생각을 가, 암살단의 주인공들은 모두 다 그런 생각을 가져봤을 겁니다.
Takas, bring your coat.
이 암살단 일을 그만두고 평범한 삶을 사는 건 어떠, 어땠을까?
You'll need warmth for the road ahead.
네.
Do you think we'll see each other again?
당연하지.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야지.
I do.
How can you be so sure?
Trust me.
그야 난, 그야 난 카산드라니까.
Pactyas is dead, but the Order lives on. And with Amorges at their head, none of us are safe. He'll bring his full might against us. Warriors, wit, cunning. He'll never stop hunting you.
오라고 해.
Or us.
Let them come.
Let him hunt. He'll find only death.
오라고 해요. 이런 일을 하루 이틀 겪는 것도 아니야, 어쌔신한텐. 이야, 앞으로 밝은 미래를 향해 나아갑시다, 여러분. 어, 템플러들을 전부 다 죽여버린다는 그런 밝은 미래 말이에요.
자, 이렇게 해서
They're still out there.
자, 이렇게 해서 페르시아의 수호자 퀘스트가 끝났습니다. 무기가 떴네요. 잠깐만요. 다 필요 없고 일단 한번 볼까요? 네, 팍티아. 네, 지금 보시면 이제 천애기 성공. 아... 예, 이걸 들죠 뭐. 그러니까 천애기 성공과 관계없이. 네. 네, 여기 보시면 이게 니마의 추도식이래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네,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최초 암살검의 등장 첫 번째 에피소드. 네, 첫 번째 에피소드는 이렇게 끝이 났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보시면 아시겠지만 다음 에피소드가 기다리고 있죠. 네, 유업이 될, 계속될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 자, 그럼 여러분 저희는 이제 다음 에피소드에서 만나야겠죠. 네. 그럼 전 지금까지 어쌔신 크리드 오디세이 가, 오디세이의 가르바트였고요.
Darius and Natakas left so much behind.
네, 필요한 것만 챙기고 왔나봐요. 네. 그럼 저는 네, 다음 에피소드에서 페르시아의 군대를 상대로 좀 더 본격적인 전쟁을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